지난 수요일부터 우리는 Ash Wednesday라고 일컬어지는 성회 수요일이 시작이 돼서 재의 수요일, 참회의 수요일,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Lent season에 들어갔습니다. 사순절기에 우리가 들어가서 우리가 요즘에 새벽 기도해도 어려운 여건이지만 지금 우리가 해오던 관례를 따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75주년 기념 예배당을 하나님께 지어서 입당을 했고, 그리고 그 첫 번째 사순절을 지금 맞아서 비록 이 코로나의 상황이어서 안타깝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첫 번 사순절을 여기서 지내고 또 특별 새벽 기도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전통적으로 사순절을 오랫동안 지켜왔습니다. 물론 예수님 당시에는 무슨 사순절이 있겠어요? 뭐 베드로나 요한, 야고보가 무슨 사순절을 알았겠어요? 그분들은 몰랐지. 그분들은 그걸 뭐 정한 것도 아니지요. 그렇지만 그 후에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잘 섬기고 어떻게 믿음의 생활을 잘 할까? 그러면서 이제 교리도 만들어지고 교회의 그 교회 캘린더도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그 가운데 교회만이 얘기해 주는 절기들이 자리를 잡지 않습니까? 그 중에 사순절도 꽤 오래전부터 교회가 이거를 지키는 것이 참 은혜가 되고 좋겠다. 그래서 지켜온 전통적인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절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특별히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죽으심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고 경건의 신앙생활을 힘쓰고 주님의 자취를 따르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기울여지는 그런 때입니다. 성경의 복음서는 그 내용들이 대개가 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복음서가 공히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내용으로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또 하나는 그 예수님의 말씀과 교훈과 사상, 가르침, 이게 또 한 그룹을 차지해서 이 두 가지가 복음서의 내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나셨으며 어떻게 자라셨으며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떻게 죽으셨는가를 얘기해 주는 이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복음서 기자들이 우리에게 주는 정보나 그의 기록들은 거의가 다 예수님이 33년을 사셨다고 보는데 마지막 3년에 해당되는 부분, 즉 우리는 그걸 예수님의 공생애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의 개인적인 사적인 생활 30년, 그때는 목수 아버지 밑에서 목수 일을 하고 또 갈릴리 그 나사렛 동네에서 그저 그 나사렛 사람으로 자라셨던 그 예수님의 30년의 이야기는 아주 우리에게 전해주는 게 거의 없습니다. 태어날 때의 이야기, 그리고는 자라는 동안의 이야기는 하나도 성경은 전해주는 게 없이 단 하나, 예수님이 12살 되던 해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는 이야기를 누가가 전해주는 요 얘기 빼고는 얘기가 없습니다. 그리고는 나머지는 다 예수님의 공생애에 해당되는 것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아 이러셨어 이러셨어 하고 기억하는 많은 것들은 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정체성을 드러내시고 그리고 공생애를 시작하셨던 예수님의 사역의 이야기들이어서 바다 위를 걸으셨다, 병자를 고치셨다, 기적을 행하셨다, 금식기도 하셨다, 뭐 하셨다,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예수님의 공생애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3년에 집중해서 복음서 저자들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이 3년의 이야기도, 이 공생애의 이야기도 골고루 30살 때, 31살 때, 32살 때 이렇게 전해주는 거 별로 없고, 그 예수님의 공생애 얘기 가운데도 복음서 저자들은 어디에 집중하고 있느냐? 예수님의 생애의 마지막 부분, 짧게는 예수님의 수난당하셨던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일주일에게 많은 분량을 쏟아붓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시면서 있었던 일들을 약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본문에서 읽은 이야기는 아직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진 않았고 3년 동안 맴돌면서 갈릴리 호수 주변에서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긍휼을 베푸셨던 그 예수님이 이제 거기서 모든 걸 접고 그리고 이상하게 발걸음을 옮기시는데, 그래서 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갈릴리를 뒤에다가 두고 예루살렘을 앞을 바라다보고 향하여 올라가시는 이 노정, 이 중간에 길에 있었던 몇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전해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앞에 두시고 그동안 3년 동안 정들었고, 아니 33년 동안 정들었던 갈릴리 당신의 활동의 무대를 이제는 등 뒤에다가 두고 향하여 올라가십니다.
얘기 내용을 여러분 아시지요? 야고보와 요한이 그렇게 올라가는 예수님 아마 눈치를 챘거나 또 예수님 늘 지근거리에 있으니까 뭐 이거 야 이게 좀 다르다 그랬겠죠. 이거 우리 선생님이 이거 이렇게 이 동네를 떠나지 않으셨는데 이거 지금 어디로 가시는 거야? 긴장하면서 자꾸 보니까 방향이 예루살렘 쪽으로 잡히는 것 같이 느꼈나 봐요. 제가 보기에 그래. 정확한 이건 뭐 제 느낌이에요. 틀림없을 거야. 그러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형제 아닙니까? 야고보가 형이고 요한이 동생 아니에요. 두 제자가 예수님을 조용히 찾아와서 선생님, 선생님은 성경에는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지만 뭐 전후 얘기가 좀 있었겠죠. 그 중에 골자만 지금 복음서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우리를 위하여 해주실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뿌리치지 않으시겠지요? 거절하지 않으시겠지요? 그렇게 주님께 다가섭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뭐가 필요한데 뭘 해주기를 원해? 그러니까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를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혀주시옵소서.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그냥 우편에 좌편에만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당신이 영광 가운데 들어갈 때에 딱 얘기합니다. 감을 잡은 거야. 아, 이제는 이분이 이 갈릴리 이 천한 바닥에서 일생을 보낼 뿐이 아니로구나. 이제 방향을 틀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것 보니까 이게 무언가가 이제 그러면 그렇지, 이 양반이 보통뿐이 아닌데 여기서 끝낼 뿐이 아니지 라고 감을 잡았겠지요. 그리고는 아무리 봐도 당신이 이제는 지금과는 다른 영광의 시대가 올 것 같은데, 그 영광의 시대가 올 때 우리 둘 그동안 우리가 어떻게 섬겼는지 아시지요? 나만이 아니라 우리 어머니도 어떻게 하셨는지 아시지요? 우리 아버지는 따라오지 않았지만 당신 아내도 양보하고 우리도 양보하고, 그리고 혼자서 저렇게 지금 혼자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그동안 물질로도 받들었는데 우리를 그렇게 잊어버리시지는 않으시겠지요. 간청도 되고 자신감도 표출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만큼 딴 사람 하나씩 왔는데, 물론 베드로도 동생이 와서 안드레와 베드로가 있지만 야고보와 요한이 말이죠, 딱 두 형제가 예수님의 아주 으뜸가는 제자 역할을 처음서부터 부름을 받아서 처음서부터 오늘까지 했는데, 그리고 실질적으로도 예수님의 선교와 사역에 많은 도움을 주었고, 그 어머니도 열성을 다해서 이게 아들을 따라온 건지 예수를 따라온 여자 제자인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한 어머니 아닙니까? 그러니까 믿는 구석이 있죠. 자신도 있죠. 앉게 해주세요.
근데 예수님께서 너 그게 뭔지나 알기나 알아? 너 내 좌우에 앉는다는 게 뭔지나 알고 기도 구하는 거야. 그러면서 너희가 구하는 것 같지 않아. 그게 그런 게 아니야. 그 좌우가 그런 게 아니라고. 너희가 힘들어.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없어. 내가 받는 세례를 네가 받을 수가 없다. 뭡니까? 고난과 십자가와 죽음의 세례, 죽음의 잔이잖아요. 고통의 잔이잖아. 근데 이 제자들은 딴 생각하잖아요. 영광 중에서 무언가가 이제는 이 촌스러운 갈릴리의 때를 벗어버리고 나사렛 사람의 이 딱지를 떼버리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이제 새 시대를 우리가 구가하고, 요즘 우리 상황으로 말하면 이제 정권을 잡겠구나. 이제는 새 시대가 열려서 인수위원회가 생길 테고, 그러면 자리 하나 지금 점 찍어둬야지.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할 수 없는데 너희가 지금 구하는 게 뭔지 몰라. 너희가 내 옆에 앉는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알아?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냐고. 할 수 있다는 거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한 파트 얘기입니다. 후반부 파트는 뭡니까? 나머지 열 제자가 그거 모를 리가 없지. 낌새가 이상하잖아요. 공기가 싸하고 말이에요. 무언가가 이게 말이지 긴장감이 돌고, 야, 우리도 이거 눈치챘는데 저것들 봐라. 왜 너희들 둘이서 만나고 나오는 거야? 그리고 시비가 붙었지 않습니까? 화를 내고 다툼이 일었다. 너희들만 제자야. 야, 하나가 그러는 것도 그런데 너희가 둘을 다 차지해. 우리 열은 뭐야? 너희들만 그래. 여러분은 안 그랬겠습니까? 벌써 눈치로 보면 알지. 3년이나 같이 동고동락했는데, 아, 얼마나 눈치가 빨리 챘겠어요. 그 다툼이 일었어요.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왜들 그래? 이러는 건 세상 사람들이 그러는 거잖아. 너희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당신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교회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건 세상이 하는 거야. 지금 이 요한과 야고보를 놓고도 주님은 마음이 터져. 이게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까? 믿음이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는 이 야고보와 요한만한 믿음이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께 무엇을 구하면 주님이 우리를 거절하지 아니하실 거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이 있습니까? 그럼 새벽기도에 여러분 나오실걸? 그러면 주일날 나오실걸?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내가 간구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실 거야. 나를 어떻게 거부하셔? 두 가지 이유에서 거부할 수 없어요. 여기 요한과 야고보는 제가 짐작컨대는 믿는 구석이 있어. 자기들이 그동안 헌신했어. 자기 엄마가 얼마나 예수님의 사역을 헌신하고 집을 팔아 바치고 고기 잡아가지고 돈 생기는 대로 갖다 바치고 그랬는데, 자기들만큼 예수님을 도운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마태가 세리니까 혹시 비자금 둔 거 가지고 끄집어냈나는 몰라도 나머지 제자들은 신통치가 않아. 별로 없어. 가룟 유다가 약삭 빠르니까 아마 독립자금, 전투자금 이런 거 모아놨다가 조금 썼는지 모르지만 주로 이 세베대의 집을 통해서 나왔을 가능성이 있다고요. 아들이 하나도 아니고 둘이, 아들 둘만이 아니라 부인까지 얼마나 헌신하고 얼마나 충성했어. 어떻게 그 사람을 예수님이 부인하고 예수님이 무시할 수가 있어요? 그런 교인이 있다면 우리 교인들이 무시할 수 있겠습니까? 목사가 무시할 수 있을까요? 또 하나는 그냥 믿음이야. 진짜 믿음이야. 내가 한 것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날 사랑하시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택해 주시고 우리를 구해 주시고 우리를 제자 삼아 주셨는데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주님이 우리의 요청을 거부하지 아니하실 겁니다. 그런 가능성이 있잖아요. 여러분, 보이지 아니하는 주님이나 하나님께는 고사하고, 혹시 여러분 가운데 목사에게 이런 감정과 이런 확신을 가진 분이 계십니까? 딴 사람은 몰라도 우리 목사는 나를 내칠 수 없을 거야. 내가 뭐 얘기하면 거절하기 어려울걸? 내가 목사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하고 목사에게 내가 얼마나 동조하고 얼마나 내가 힘을 보태고 얼마나 많이 헌신했는데, 그러니까 목사가 아마 딴 사람은 몰라도 내가 뭐 부탁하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거절하지 못할 걸, 그런 분이 계십니까? 그런 분 계세요? 한번 부탁해 보십시오. 저는 부탁을 들어줄 능력도 없지만 저도 굉장히 매정한 사람입니다. 난 몰라요. 난 몰라요. 그럴지 모릅니다. 또 하나는 주님이 의롭고 자비로우시고 선하시니까 내가 행한 일이 없지만 주님이 내가 불쌍해서라도 나를 거절하지 않을 거야. 이 믿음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자비롭지도 못하고 선하지도 못해. 능력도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충성을 했든 안 했든 제가 여러분들의 거절을, 여러분들의 요구를 얼마든지 거절할지 몰라. 그런데 우리가 주님께 대한 이런 믿음이 있느냐 이겁니다. 요한과 같은, 야고보와 같은 믿음이 있냐 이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을 우리가 비판하고 있는 거지만 이 믿음 단계에 올라가는 것도 우리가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보통 믿음이 아닌 거야. 내가 주님께 구하면 주님은 거절하지 아니하실 줄로 내가 믿습니다. 주님은 나를 비토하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까지 가는 일이 우리의 일생을 걸어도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잖아요. 어찌됐든 우리는 이 믿음이 부족한데 문제는 어디 있느냐? 이 믿음도 분석해서 문제가 있음을 진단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예수님이 보실 때, 그래, 나를 그렇게 믿고 내가 거절하지 않을 거라고 하는 건 내 능력도 인정해주고 내가 자비롭다는 것도 인정해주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도 인정해주고 좋다.
그런데 말이야, 너희가 구하는 걸 너희가 모르고 구하는 것 같아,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고 구하지 아니하지만 어쩌다가 기도하고 또 조금 기도한다고 열심히 기도해. 작정하고 기도하고 사순절 때도 기도 제목 걸고 기도해. 그런데 기도 가운데 우리의 기도가 도대체 이게 무슨, 이 기도가 이루어질 때 이 기도를 구하는 내 기도가 이게 무언지 모르고 기도하는 것이 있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 목사들도 교회가 부흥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 교회 부흥되길 원해? 교회 부흥되는 게 뭔 줄 알아? 몰라 잘. 그냥 흔히 생각하는 거, 교인이 많아지고 교회가 커지고 말이에요. 뭐 헌금도 많이 좀 들어오고 교회 안에 그럴듯한 사람들도 좀 있고 그래서 세상 사는 것도 편안해지고 그러면 부흥한 거라고 생각하지만 주님이 보실 때 그게 부흥한 거야? 그리고 너 그렇게 부흥될 때 지금 10명 가지고도 너가 핸들하기가 쉽지 않은데 1000명 10,000명 되면 너 쫓겨나. 너 가지고는 안 되겠다고 생각한다고. 그러시지 않겠어요? 여러분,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야. 주님이 고민스러운 거야. 너 그거 뭔지 오른쪽 왼쪽 앉는다는 게 뭔지나 알고 구하니? 그게 이루어질 때 내 인생이 어떻게 되어질 거라 알고 구하니? 여러분, 우리가 모르고 구할 때가 많아. 지금 혼자 상상하고 있어. 우리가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오른쪽 왼쪽에 왕이 있고 오른쪽 왼쪽 앉고 말이에요. 대통령 뽑히고 국무총리 생기고 부총리 생기는데 그 자리 하나씩 앉으면 나도 좀 권력이 생긴다라고 생각해. 권력이 생길지 이렇게 들어갈지 누가 알아요? 이렇게 들어갈 사람이라면 안 하는 게 좋지. 차라리 거기 안 갔으면 그냥 그걸로 끝나. 근데 이 제자들이요, 오른쪽 왼쪽에 앉겠다는 거야. 그러면서 우아하게 폼 잡고 와인 마시고 우아하게 폼 잡고 건배하고, 그리고 뭘 어떻게 해가지고 행세하고 다니고 이럴 걸 상상한 거 아닙니까? 근데 주님은 주님의 오른쪽 왼자리가 그런 자리가 아니잖아. 너희들 잘못 생각하는 거야. 너희들 그거 이루어지면 감당하겠어? 너희들 쓰디쓴 잔을 먹게, 나도 지금 이 쓰디쓴 잔을 못 마셔서 마지막까지 내가 이거 어떻게 하면 피해볼까 하는 건데 너희가 그 잔을 마신다고, 나와 함께 마신다고? 주님의 이 마음을 누가 알겠어요? 마실 수 있다는 거야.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 우리가 고생하면서도 갈릴리에서도 주님 따라다녔는데, 아이고 자동차 타고 왜 주님 못 따라다닙니까? 비행기 타고 왜 못 따라다닙니까? 아이고 텐트 치고 동굴에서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잠을 잤는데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럴듯한 집에서 주어지는 공간에서 잠자고 출퇴근하고 비서 있고 다 있는데 왜 못하겠습니까? 아이고 내 치지나 마시고 끝까지 은퇴하실 때까지 할 겁니다. 여러분, 그거 아니겠어요? 주님이 기가 막힌 거야. 우리가 알다시피 주님의 이 말씀은 십자가 좌우에 베드로가 있었습니까? 요한이 있었습니까? 유다가 있었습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옆에 강도 둘이 그 자리를 차지했어. 예수님의 좌우편에 강도 둘이 자리를 차지했어.
예수님 말씀하세요. 그건 내가 줄 수도 없어. 내가 주는 건 그게 아니야. 내 잔은 그런 잔이 아니라고. 그리고 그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없어. 줘도 못 마셔. 자리 있어 비었는데 없어. 강도 둘이 차지했어. 그래서 예수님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말이야, 그래 있기는 있어. 그 자리가 있긴 있어. 있는데 그 자리를 차지할 사람이 차지할 거야. 그러면서 또 주님이 아리송한 말씀을 하셔요. 그래, 결국은 너희들이 마시기는 마실 거다. 무슨 얘기입니까? 한참 뒤에, 훨씬 뒤에 예수님 제자들이 다 쓰디쓴 잔을 마시잖아요. 예수님 골고다 십자가에서는 아니었지만 그 후에 10년 지나고 5년 지나고 20년 지났을 때 야고보가 제자 가운데 제일로 먼저 예수님처럼 죽지 않습니까? 말대로 됐지. 근데 야고보가 그걸 원했던 건 아니잖아. 근데 예수님은 그래, 네가 정 그러겠다 그러면 네가 마시긴 마시겠구나. 그런데 네가 지금 생각하는 그거 아니야. 나머지 제자들도 다 하나씩 하나씩 십자가에서 또는 뭐 칼에 맞아서 죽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순절을 맞으면서 우리의 믿음이 주님 앞에 가서 주님, 내가 구하면 주님 거부하시지 않고 외면하시지 않을 겁니다. 이 믿음이 먼저 우리에게 있나? 우리는 정말 이런 믿음으로 무장할 수 있을까? 주님 앞에 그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 긴가민가 하잖아요. 주님이 들으실까? 주님이 거부하실까? 아, 이거 해주실까? 우리 스스로가 확신이 없어. 제자들은 그 확신이 있었어요. 문제는 주님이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길 원하느냐 그랬을 때 이 대답을 잘했어야 해. 그러면 금상첨화인데 동상이몽이야. 내가 네게 해주려고 주님은 그러셨어. 그러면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하실 수 있는 걸 원했어야 되잖아요. 제가 주님 곁에 있기를 원합니다. 영광 중에가 아니라 주님 그 영광이 고난인 걸 압니다. 주님이 운을 띄우셨잖아요. 수난받고 고난받은 걸 운을 띄셨어. 그러니까 각오하고 주님 이제 갈릴리에서 배는 고팠어도요 자유는 있었고요, 우리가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았는데 간혹 좀 일은 있었지만 그래도 또 인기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심상치 않은데 주님만 홀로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저희가 주님 곁에서 있겠습니다. 주님 좌우에 가까이 두십시오. 내치지는 마십시오. 우리가 가는 데까지 가겠습니다. 뭐 이러고 주님 앞에 비장한 각오를 했어야 될 것 아니에요. 물론 그렇게 각오했던 베드로도 식은 죽 먹기로 그냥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 버렸지만 영광 중에 주님의 영광의 오른쪽 왼쪽에 앉혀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이 뭡니까? 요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것도 잘 행하시지 않으셔. 아직 내가 영광을 나타낼 때가 되지 않았어. 영광의 때가 되지 않았어. 근데 그 영광이 뭐냐? 예루살렘 올라가서 한 자리 차지하고 정권을 휘어잡는 것이 아니라 거기 가서 죽는 십자가의 죽음인데, 이것도 때가 있는데 지금은 내가 아직 때가 아니야. 영광을 나타낼 때가 아니다. 십자가가 영광인데 제자들은 면류관이 아닌 이 금면류관을 생각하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순절을 지나면서 이제 예수님을 바라다 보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합니다. 혹시 우리들 믿음 요만큼 있어서 사순절 새벽기도하면 이루어질 거야. 근데 혹시 와인잔 생각하는 분 안 계세요? 주님과 더불어 우아하게 앉아서 단독으로 독대해서 수고했어. 나 오늘 여기까지 오게 하느라고 참 당신들이 수고했고, 그래, 내가 근데 보상해주지. 그럼 잘했어. 그런 걸 기대합니까? 주님은 나를 내치시지 않을 거야. 내가 어떻게 주님을 섬겼고 어떻게 기도했는지 주님이 아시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헌금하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가 일생을 내가 세상 안 나가고 그렇게 했는지, 여러분 그 자신이 있으십니까? 그럴지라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잔은, 주님이 주시는 잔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막 다툼할 때 그러잖아요. 너희는 그러면 안 되잖아. 세상은 그게 원리야. 권력도 나눠 먹을 수 있는 거고 지분도 줄 수 있는 거고, 너희는 그러면 안 되잖아. 너희는 그렇지 아니하지 않냐? 다르잖아. 예수님이 그래. 여러분, 우리 다른가요? 우리 정말 다른가? 세상은 다 그래. 여기저기 다 그 판이야. 돈 있는데 권력 있는데 다 그 판이야. 근데 교회는 아니야. 정말 그럴까요? 너희는 그러면 안 되잖아. 너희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러면서 주님이 내가 왜 왔어? 내가 왜 왔냐고. 난 섬기러 왔어. 나 지금 섬기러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그 섬기는 사람들에게 내가 종이 되려고 오는 거야. 내가 으뜸이 되려고 온 게 아니라 말제가 되고, 내가 섬김 받으려는 게 아니라 내가 그들을 섬길 거야. 그리고 내가 그렇게 섬기구나 인정받아 못 받아. 그 사람들 손에 죽을 거야. 내가 목숨까지 다 줄 거야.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죽으면 애국자라도 되고 순국자라도 되지만, 이거 자기들이 저질러 놓은 죄악을 해결해주고 그들을 용서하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그렇게 애쓰셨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보호해야 되잖아요. 이분이 우리의 변호사예요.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수고했는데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몸으로 막아야 되잖아. 근데 그 사람이, 그들이 예수를 죽이잖아요. 선동받아서 예수를 죽이라고 소리 지르잖아. 병 나아서 소리 지르고, 용서함 받고 소리 지르고, 한때 예수님의 말씀 듣고 은혜 받아서 감동받고 하늘나라가 어쩌고 했는데 그 사람들이 다 거기 섞여 있지 않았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은 섬김을 받으러 오셨고, 그리고 대속물로 주시고, 그리고 그 섬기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버림을 받고 욕먹고 침뱉고 그리고 죽으시는 주님, 난 이거 하라고 왔어. 난 섬기려고 왔어. 근데 너희들 자꾸 섬김을 받으려고 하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주님도 혼란스러우시지 않습니까? 오늘 사순절을 우리가 지나갑니다. 주님의 오른편 왼편에 우리가 앉기를 원할까요? 그런 믿음 한번 가져볼 수 있을까요? 너희가 마시기 어려울 텐데, 함께 가기 힘들 텐데, 나도 너희를 사랑하는데 힘들어. 나도 감당하기 힘든데 당신들 힘들어. 그런데도 아니요. 주님 가시는 곳에 영광이 아니고요, 주님이 영광이니까 주님이. 우리가 그 마음, 이 사순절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좌우에 있어야 되겠다. 제가 이 예배당 지으면서 참 십자가에 대한 갈망이 있었는데 눈에 보이는 십자가가 제대로 다 안 세워졌어. 건물 밖에도 그렇고 이 안에도 그렇고. 저는 이 건물 안에 십자가 꼭 세 개 세우기를 원했어요. 다 세 개 세워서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 좌우편에 강도 둘의 십자가, 그건 우리의 십자가. 강도 같은 십자가가 됐든 그리스도를 닮은 십자가가 됐든, 여러분에게 부탁은, 이 앞에 십자가 세 개를 제가 못 세웠어. 지붕에도 못 세웠어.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 여러분들의 각자의 심령 속에 여기 올 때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좌우에 요한이 얘기하고 야고보가 얘기했던 좌우 자리는 제 자리입니다. 이 십자가 제 자리고요, 이 십자가가 제 자리입니다. 주님이 힘들 텐데, 그거 힘들어. 근데 아니요, 그게 제 자리입니다. 주님 마시는 잔 그겁니다. 영광 중에 아니고요, 그겁니다. 우리가 마음에 십자가를 세우시자고. 눈에 보이는 십자가가 없고 우리 여기 하나 세우고 저 위에 하나 있지만, 이 전에 들어올 때마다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인 것처럼 보이지 않는 주님의 십자가가 딱 정중 안에 있고, 회개하고 돌아온 내 십자가가 이거일지, 끝끝내 회개하지 아니하고 지옥으로 떨어질 십자가가 이거일지, 그리고 이 십자가에서 우리가 더 나아지면 우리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처럼 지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부활의 자리에까지 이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